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입니다. 오늘 알아볼 덱은 표면님이 랭크에서 해서 유명해진 사코를 무려 6개 쓰는 만수르 덱인데요. 아무래도 스쿼드가 정말 비싸기 때문에 돈 관련 증강체나 아니면 바이게 웅덩이판에서 해주시면 되고요. 이 덱의 가장 큰 장점은 아이템을 뭘 써도 크게 상관이 없다는 건데, 이제 AP 위주로 가서 아칼리 템이 나오고 이성이 먼저 붙는다면은 케넨을 써주고요. 이제 징크스 아이템으로 빌드업하고 징크스가 이성 먼저 붙는다면 니코, 이렇게 케넨이나 니코 양쪽에 하나 사용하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탱템은 뽀삐나 자르반, 크산테 먼저 이성 붙는 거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보러 가시죠. 자, 빨리 갑시다. 이번 판에는 열매가 빨리 나오는 에코보코 조우자요.
가소로운 것들.
판도라의 덱에서 아니면 일상물인데 솔직히 판도라가 고점적으로는 훨씬 더 괜찮거든요. 터지기만 하면 대박이니까. 오우, 미다스의 손 갱플까지 한번 야물딱지게 빌드업 해보겠습니다. 모렐로까지 바로 집어넣고 가죠. 보통 만수르 덱을 할 때 갱플 빌드업이 가장 좋거든요. 왜냐면은 골드 벌어와가지고 이제 충당할 수 있으니까. 뭐 이번 판에 뭐 골드 관련해서 없긴 하지만 갱플로 골드 벌고 판도라의 대기석으로 사코를 뽑을 수 있잖아. 그걸로 어떻게 이성작 하면은 잘 풀릴 수 있지 않을까? 지금도 벌써 2골드 벌었죠? 요거는 엇박자로 레벨업을 해서 좀 세게 세게 가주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연승만 안 깨지면 돼. 연승만 안 깨지면 골드 많으니까 그걸로 굴려가면 돼. 이 덱의 가장 큰 장점, 아이템은 아무거나 먹어도 되죠. 오! 야, 진짜 빌드업 센데? 이 정도면은 5연승 아니 6연승까지도 쉽게 갈 듯? 아니 이게 케넨이랑 루시안이 이성 동시에 붙어가지고 이게 루시안 빌드업도 원래 세거든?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갱플에다가 루시안까지 가장 베스트죠? 아, 야 이거 미다스에서 두 개는 안 나오냐? <laughs> 나왔으면 웃겼을 텐데. 이러면은 추격 루시안이니까 아이템을 좀 바꿔줄게요. 좋다. 지금까지 흐름으로 봐서는 드디어 성공할 것 같은 느낌? 그렇죠. 아니 사코를 여러 개 쓰니까 이게 유효타가 너무 많죠. 벌써 아칼리 뽑아버렸고요.
겨우 이 정도였다니.
아, 그냥 슈프림 아칼리 하고 싶다. 호쉐, 왜 이렇게 잘 나왔죠?
이렇게 집어넣고 가면은 1골드 벌어오면, 아니면 다 팔고 이자 받아도 되고. 이러면 더블 조끼를 모렐로 만들었으니까 어차피 하나 쓰면서 가야 되고. 아, 근데 이거 아이템이, 이거 솔직히 오히려 돈은 연승으로 지금 충당이 됐으니까 아이템을 좀 먹고 싶거든? 아이템 많이 먹는 게 차라리 더 캐리 라인 여러 개 가져가려면 나을 듯? 빵골드 괜찮습니다. 좋아, 나쁘지 않아. 슬큰지도 되고 BF도 소비 가능하고 하거든. 아, 근데 돈벼락도 좋은데 진짜 너무 아이템이 없어. 시작할게요. 슬큰지로 구인수 만들고 다음 턴에 그냥 데캡 박아버리고 쓰냐, 아니면은 BF 넣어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지금 당장 DF 처리가 애매하다. 슬큰지로 갈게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바로바로 만들 수 있는 걸 좀 중점으로 가죠. 이러면 근데 1등 플랜은 정해졌긴 해요. 사코를 6개 쓰잖아? 하나는 삼성이 판도라의 대계통으로 나오지 않을까? <laughs> 그런 마인드로, 그러니까 지금부터 1등 설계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 아니, 좀 해봤는데 생각보다, 그러니까 진짜 상대방이 막 사기치는 조합들 있잖아. 엄청 일찍 완성된 팔소울이나 그런 것들 상대로는 역시 이기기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여기 있으면 안 쓸게. 데캡 받고 그냥 핏빛 장막 써도 돼. 데캡 쓰면은 생존성 때문에 핏빛 장막이 훨씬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일단 8연승. 와. 야, 사코를 야, 많이 쓰니까 뭐가 나와도 쓸만하긴 하다. 자, 징크스 페어 됐고요. 데캡 쓰고요. 이거 팔고 싶은데. 아, 이거 갈아주기보다는 팔면서 아이템을 교체하고 싶은데 그게 안되네. 아니, 이게 갱플이 너프가 했잖아요. 이번에 15.15? 15.A로 또 너프했거든. 한 번 더 했어. 그러니까 진짜 팔다리가 제대로 잘렸거든요. 이대로 한다? 그럼 너는 피 좀 봐야지. 솔직히 괘씸하잖아요. 진짜 이래도 해 이래도 해 하는데 하는 사람도 있어. 없어. 봐봐, 이게 갱플이 솔직히 말해서 원래 갱플이 이기는 전투야. 8장이긴 한데 원래 무조건 이겨야 되거든. 약하다. 자, 일단 한번 칠게요. 그런 의미에서 입고 굴리는 게 좋을 듯. 9연승이면 많이 했다. 만족이요.
하나씩 사코 뜨고 이렇게 되면은 아, 둘 다 캐리인데? 그러니까 케넨과 니코 선택지가 아칼리 힘을 주냐 징크스 힘을 주냐의 차인데, 아, 애매하네. 그 선택 풀방템 넣고요. 엘메 써주고 일단 요 돌사. 그러니까 좀 해보면서 느낀 게 절대 돈을 막 쓰면 안 돼요. 이게 돈을 그러니까 평소에는 뽑을 게 정해져 있으니까 몇 번 막 써도 되잖아. 근데 이거는 진짜 돈을 한 번 막 쓰잖아? 그럼 인생이 망하더라고. 복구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돈 아끼면서 천천히 해야 돼. 여기서 마지막에 투자 나와주면 제일 베스트고 무조건. 일단 주사위는 던져졌죠? 아, 아이템 하나 충전된 거 너무 맛있다. 생대고트 진 써주고 천천히 천천히. 일단은 열매 한번 교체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덱을 진짜 조심히 바꿔야 돼요. 조심히. 한 번만 이롤 쳐. 이렇게 판도라 굴리고 천천히. 일단은 생대 징크스 풀템 돼가지고 징크스 쪽 힘을 많이 키울게요. 원래 바루스 이성되면 바꾸는데 끝까지도 쓸 수 있을 듯?
겨우
아니, 나 폭풍질주도 많이 좋다고 생각하거든. 은근히 중간 타이밍에 서풍 변수가 진짜 많아가지고 게임하기 좀 편한 느낌? 이거 서풍으로 없어지면은 생대 터지기가 더 쉽잖아. 뭐 그런? 이런 식으로 사코 천천히 추가하면 돼. 천천히 하나씩 늘려나가면 돼.
이 정도.
방끝 하나가 아쉽네. 가져가고 니코 나오고 천천히 value 올리기 넣어야 돼요. 헤비급이랑 있어가지고. 그리고 근데 이거 천공광타가 가장 좋거든? 천공광타 좀. 천공광타 징크스가 그냥 방막각 가져가가지고 지금 공허랑 전역각 좁잖아. 1등 상이거든? 이게 안 나오네. 그러니까 원래 나는 러시나인 좋아하잖아요. 팔레 구간 무난하게 흐르고. 근데 이거는 무조건 팔레 굴려서 뭐가 나와도 사코 쓸 수 있잖아. 그래서 이득인 것 같긴 해. <laughs> 어떻게 생각해보면. 기분 좋을지도. 자, 자르반 라이즈 나왔죠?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이거는 캐넨 빼는 버전으로 갈게요. 이렇게 해서 받아주고 레벨업해서 자르반 넣는다고 생각하고,
이제
내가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케이틀린 한 방에 죽여버리기. 생대로 실패.
아! 그래도 나중에 되면은 이길 수 있다는 사실 괜찮아요. 아, 근데 지금 동안 잘 안 만나고 있었는데 아깝네. 까비. 야, 사코도 가져가. 일단 음전자 한번 굴려볼게요. 이중 타격으로 가고 이거랑 이거 가져가고 아칼리템이랑 뽀삐템 하나만 가져오면 돼. 이게 또 생대 징크스까지 있으면은 뒷라인 타격이 가능하다 보니까 아칼리랑 같이 저격이 가능하거든. 그래서 더 좋아. 솔직히 이거 유물 하나가 킥인 것 같아 지금. 너무 잘 먹어왔어. 베스트 베스트 만족이에요. 절반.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이거는 레벨업해서 바로 써주고. 근데 진짜 요즘 바루스 쓰는 덱들이 고value나 좀 늘어나가지고 생각보다 바루스 뽑기 어렵긴 해. 옛날에는 진짜 잘 안 썼거든요, 없어서. 까비. 한방컷 낼 뻔. 자, 한 번 터지면 돼. 한 번 터지면 돼. 나이스! 미친 덱 파워. 아칼리 원툴은 컷. 어휴. 쫄린 건 사실이고. 여기 죽이면은 크산테랑 아칼리 삼성작 봐도 돼. 이온으로 암살해볼게요. 나이스. 이온 집어넣고 베인이랑 애쉬 일단 굴릴게. 사코 무리해서 굴리지 말죠. 와! 와! 아니 생대징크스님? 아니 형님 진짜 미치신 게 맞는 것 같은데? 와우. 아 근데 제이스 케이틀린도 진짜 체급 미치긴 했다. 삼성 제이스가 실은 본체일지도. 선생님? 선생님?
이게 내 전투 방식이다.
아 제대로 들어갔죠. 생대에 오른쪽 배치해가지고 저격수 풀로 받으면은 이거 뒷라인 궁 터지면은 11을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죠. 두 번째 궁극기에 죽을 수밖에 없죠. 아칼리 들어가고 두 번째 궁극기 뭐 이겼잖아. 아 근데 제이스 케이틀린은 징크스 삼성으로 이겼.
룬게를
빨리 죽어라. 나에게 크산테와 아칼리만 풀어주면 나 진짜 무조건 우승 가능한데. 거의 다 왔거든. 이중 타격은 일단 그대로 써주고, 초월이 조금 걸리긴 한데 나도 아칼리 있는데 아칼리 나 일성이나 있어. 야, 제이스케이트 화이팅. 여기 좀 보내봐라.
장난은 여기까지.
좋습니다. 자, 여기는 <laughs> 서렌치고 나가버렸네.
룬계를 보니 넌 그냥.
어? 이렇게 1등 하시면 됩니다. 야, 쉽죠? 아, 근데 제이스 캐트 하고 싶다. 아, 왜냐면은 저 안 하고 있는 게 여명 캐틀, 아니 여명 뜰 때 하고 싶어가지고 안 하고 있고, 여명 뜰 때 진짜 S티어거든. 야, 야, 미친놈이야. 징크스 삼성 뽀삐 워머그까지 이렇게 초고value deck으로 우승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짜싸봉.